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사십칠 년 돼지띠에게
마음과 몸이 평화롭게 조화를 이루는 날이 찾아옵니다.
기운이 순조롭게 흘러
새롭게 삶의 활력이 솟아나며
오래도록 쌓인 근심과 걱정에서 벗어나는 힘이 깃듭니다. 삶의 고단함이 크고 몸과 마음이 지친 분들도 많기에 이달의 밝은 기운이 따뜻한 위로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 그 혜택을 누리는 방법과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를 함께 나누어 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평화로운 삶의 비밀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도 전해주세요.
그럼 사십칠 년생 돼지띠의 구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물과 흙이 서로 어우러지며 조용한 풍요를 이루는 시기로
내면과 주변이 평화롭게 조화를 이루는 때입니다.
돼지띠는 원래도 마음이 넓고 자비로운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에는 그러한 성품이 더욱 깊어지고
주변과의 관계에서도 포근한 기운이 흘러넘치게 됩니다.
특히 을의 기운이 더해져
변화와 새로움에 대한 준비를 차분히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마련됩니다.
이달의 기운은 돼지띠에게 느긋하면서도 내실 있는 행보를 권하는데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마음을 다져가는 것이 금전과 인연 모두에 이로운 소산을 낳습니다.
이 시기에 돼지띠가 갖는 가장 큰 장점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며 신뢰를 쌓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지내지만
최근 쌓인 인덕이 자연스레 모습을 드러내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할 때 주위 사람들이 먼저 돕고자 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것은 마음의 평안과 함께 생활의 안정을 도모하는 좋은 기운이므로 서로에게 귀한 인연으로 작용한다 하겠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내 주변 사람들과 대화의 시간을 자주 갖는 것입니다.
평소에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이야기들을 소소하게 나누거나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깊어지고
마음의 병을 덜어내는 치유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몸과 마음이 약해지기 쉬운 때이니 꾸준한 건강 챙김과 가벼운 기도에 힘쓰며 마음의 평화를 지켜가는 것도 큰 보탬이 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징조는
오랜 고민이나 걱정거리에서 점차 벗어나기 시작한다는 데 있습니다. 특히 가족 사이의 화해와 이해가 깊어져 그동안의 갈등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는 마음의 무거움을 덜고
생활의 새로운 활력으로 이어져서 운을 더욱 좋게 만드는 귀한 시기입니다.
놓치면 후회할 큰 기회는 평소와 다른 새로운 분야나 취미활동에 도전할 때 나타납니다.
자신에게 낯선 일이지만 마음을 열고 받아들인다면
뜻밖의 재능과 인연을 발견하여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앞으로 수년간 비슷한 기운이 쉽게 오지 않으니 꼭 몸과 마음을 열어 새로운 것을 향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조심해야 할 점은 지나친 신중함으로 인한 망설임입니다. 때로는 너무 고민하다가 좋은 인연과 기회를 다른 이에게 내어주기 쉽습니다.
불안하거나 두려울 때는 잠시 심호흡하며
믿음을 갖고 용기를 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며 마음의 평화와 함께 좋은 인연들이 찾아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사십칠 년생 돼지띠의 구월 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흙의 기운이 조화롭게 자리잡아 마음의 안정과 평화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구월의 기운은 주변과 자신이 서로 돕고
기운이 잘 통하는 때라 돼지띠 분들의 인연과 복이 곱절로 늘어납니다.
돼지띠의 고유한 너그러움과 인내심이 이번 달에는 더욱 빛나며
따뜻한 마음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면 자연스레 좋은 기운이 따라옵니다. 구월의 기운은 특히 을유의 달분으로 나무와 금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돼지띠 분들의 건강과 재물운에 좋은 영향을 미치니 평소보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몸가짐에 더욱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의 가장 큰 장점은 돼지띠 분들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가족과 이웃, 지인들과의 관계가 깊어져 마음의 위안을 얻는 동시에 의외의 도움을 받는 운이 형성됩니다. 또 한 가지를 꼭 해야 할 일은 꾸준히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는 서로의 마음을 녹여주는 보살핌의 씨앗이 되며
어려운 순간에도 자신의 운을 지켜주는 든든한 힘으로 작용합니다.
구월의 돼지띠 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 기다려왔던 성과나 결과가 서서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싹을 틔우듯 여러분의 작은 노력과 인내가 꽃피어 보람과 기쁨으로 돌아옵니다.
이 시기에 오는 기운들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이해와 깨달음을 선사하여 더 나은 길로 향하게 하는 등불과 같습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자기 마음속에 드는 직관과 평화로운 감정입니다. 이는 인연과 기회가 가까이 왔다는 알림으로
너무 서두르지 말고 차분히 내면의 소리를 듣는 것이 성공의 열쇠임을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점은 무리한 기대와 조급함을 버리고
현실과 조화를 이루는 지혜를 가지는 것입니다.
급하게 마음을 내거나 서두르면 좋은 기운이 오히려 멀어질 수 있으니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며 사람과 일에 정성을 다하는 것이 훨씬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음으로 사십칠 년생 돼지띠의 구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의 조화 속에서 돼지띠인 당신의 금전운은 차분하면서도 꾸준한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을목과 유금의 만남은 서로 돕고 제어하는 힘이 조화를 이루어 편안한 재물운을 만들어줍니다.
돼지띠는 원래 인내와 끈기가 강해 이달에 들어오는 조용한 운의 흐름이 금전적 안정과 서서히 쌓이는 부를 암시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지나친 욕심을 버리고
소소하지만 확실한 이익을 챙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작은 돈이 모여 큰 재물이 되는 복된 길이 열립니다.
을유월에는 변동 없는 토의 기운이 돼지띠의 물기운과 만나
재물을 지키는 힘이 강해지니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이나 투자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내면의 강인함과
주변의 도움을 동시에 받으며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때라는 것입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기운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 속에서도 새로운 재산을 일구는 힘이 생깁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이 돈과 연결되는 복이 있어
고마운 사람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이 재물운을 더욱 좋게 만듭니다.
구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경제를 꼼꼼히 살피고
지출 내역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을목의 기운은 지나친 확장보다는 조절과 절제를 뜻하니 금전운이 좋아도 무분별한 지출은 재물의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혜롭게 계획을 세우고
필요 없는 소비를 줄이는 습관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 시기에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소액의 수입이나
오래된 금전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는 을유월의 나무와 금이 서로 잘 상생하며 좋은 기운을 배달하기 때문입니다.
일상 속 작은 변화가 큰 재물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이니
작은 기회를 소홀히 여기지 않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와 신뢰를 받는 순간입니다.
이는 명리학에서 관과 재가 조화를 이루는 시기로
인맥과 평판이 재물 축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신호가 오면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거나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 기회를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건강을 무시하고 과로하거나
감정적인 판단으로 재정을 관리하는 것인데
을목과 유금의 균형이 깨지면 금전운이 흔들릴 수 있으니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관리하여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고
현재에 충실하는 자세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럼 사십칠 년생 돼지띠의 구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월은 가을의 기운이 깊어지는 때로
토의 에너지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돼지띠분들은 토와 수의 상생관계로 인해 평소보다 안정된 재물운을 기대할 수 있는데
이 기운을 키워주는 세 가지 풍수용품을 추천합니다.
첫째는 황토빛이나 갈색 계열의 천연석 장식품입니다.
토의 기운을 잘 담아내는 황토색은 돼지띠분들의 재물운을 더 굳건하게 하고 마음의 평화를 불러일으킴으로 집중력과 결단력을 증진합니다.
둘째는 물이 맑게 흐르는 작은 분수대나 물그릇입니다.
수 기운은 돼지띠에게 생명과 같은 역할을 하며
끊임없이 흐르는 물소리는 재물을 끌어들이고 좋지 않은 기운을 씻어줍니다. 마지막으로는 나무 소재 화분이나 나무로 만든 풍경 소리가 좋습니다.
나무는 토를 도와 생기를 돋우는 역할을 하여 재물과 건강 모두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이 구월은 돼지띠 분들에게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이 두터워지는 시기로 자연스럽게 도움과 협력이 늘어나 재물 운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마음과 환경이 따뜻해지며
꾸준히 노력한 만큼 그 결실이 더욱 풍성하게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이런 좋은 기운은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믿고
두려움 없이 하는 자세에서 솟구칩니다.
불교의 가르침처럼 모든 것은 인연이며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길 때 복이 자연히 따르게 됩니다.
풍수용품으로 주변 기운을 다스리며
자신만의 내면의 빛을 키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니 구월에는 위에 소개한 황토색 돌,
맑은 물,
그리고 생명력 넘치는 나무의 기운을 가까이 두며
평온한 마음으로 미래를 준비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명리학적으로도 이 시기의 돼지띠는 재물과 건강이 균형을 이루는 운세이므로 자신감과 신중함을 잘 조화시켜 좋은 결과를 누리게 됩니다.
모든 것은 서로를 돕고 좋아하며 살아가는 것임을 생각하면
이달의 돼지띠는 자신의 노력과 더불어 주변의 지원을 받아 삶의 풍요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칠 년생 돼지띠의 구월 금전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오일과 이십일일이 돼지띠 분들에게 특히 좋은 기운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이 두 날은 운의 흐름이 순조로워 재물과 인연이 따르고
평소보다 행운이 더욱 크게 느껴질 것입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의 따뜻한 기운이 돼지띠의 인내심과 어우러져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들이 보상받는 계절로 작용합니다. 돼지띠는 근본적으로 부드럽고 너그러운 성품을 지녔지만 이번 달엔 세상과 조화롭게 소통하면서 자신만의 빛을 자연스럽게 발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의 법칙처럼
좋은 인연과 기회가 머무는 때이니 작은 인연도 소중히 여기시면 더욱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이달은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재물운을 지키는 열쇠가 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번잡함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자비와 감사의 마음을 늘 간직하면 좋은 에너지가 몰려듭니다.
사주팔자의 조화로운 기운 덕분에
예기치 못한 금전적 도움이나 선물이 찾아올 수 있으니 항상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흙과 물의 성질을 가진 을유월이 돼지띠의 인내와 신중함을 부추기면서
재물과 건강,
인간관계가 전반적으로 좋아지는 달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는 특히 가족과 이웃을 향한 따뜻한 관심과 배려가 금전적 행운을 더욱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니
마음을 열고 주변과 도우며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사십칠 년생 돼지띠의 구월은 온화한 마음과 함께 풍요로운 기운을 맞이해 삶의 여유와 기쁨이 더해지는 시기로 기억될 것입니다.